특히 은행 앱들이 여러 서비스를 통합하면서 은행, 카드, 보험, 증권거래 등 다양한 서비스를 한 번에 제공하는 디지털 유니버셜 뱅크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 한 번에 핸드폰으로 거래가 가능한 데다가 요즘 완전 핫하죠. AI 기술로 나에게 맞춤형 상품을 추천해주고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재무를 예측해주는 등 점점 더 편리하게 금융을 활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은행들이 앞으로 제공할 예정이라고 해요. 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투자 성향의 변화인데요. 코로나 이후 이천이십삼 년까지 적극적인 투자를 선호했다면 이천이십사 년 이후에는 안전하고 신중한 투자 의향을 보이는 QUIET GBTB, Go Back To Basic 트렌드가 나타나고 있습니다.